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한화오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한화오션의 주가 자체가 연초부터 이렇게 말씀드려왔던 삼만 칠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금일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장중한테 삼만 팔천칠백오십 원까지 또 올랐다가 이제 급격하게 차익성 물량들이 개인 투자자를 일단 중심으로 흘러나오다 보니까 탄력이 성 많이 좀 둔화가 되어졌습니다. 현재가 기준에 삼만 사천오백 원, 일 점 구 퍼센트의 상승인데요. 자, 어제 오늘 이틀간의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었는데, 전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을 함과 동시에 미국 해군의 함정에 바로 엠알오죠. 유지 정비 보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국 조선사들의 강점이 너무 좋다라는 걸 알고 있다. 협력을 하자. 이런 얘기들이 좀 떠오르면서 조선주 섹터가 일제히 급등을 해가면서 그 사전에 방산주가 먼저 떴죠. 당일 대선 투표의 결과가 실시간 나오면서 방산주가 먼저 또 올랐고, 그리고 전일 같은 경우는 조선주가 다시 한번 랠리를 이어받으면서 트럼프 트레이드 수혜주의 업종들이 전반적으로 널뛰기를 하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좀 탄력이 좀 많이 둔화되었죠. 아침에 한화오션의 주가 자체가 삼만 팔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어제 조금 단기적으로 매도하신 분들 아쉬워하신 분도 많이 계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오늘 좀 매도하지 못해서 현재 여기서 좀 더 기다려서 수익을 보아야 가야 될지, 아니면 오늘 추격 매수했다가 낭패를 당하신 분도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업황 자체는 여전히 순항을 하고 있고, 여기다가 성장 동력의 알파까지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단기적으로 주가 자체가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적정한 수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레벨업을 시도해가는 그런 응축의 과정 자체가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엘엔지선의 어떤 발주량의 어떤 확대 기대감과 더불어서 이 엠알오 부분 자체에 대한 성장 동력, 물론 이제 한화오션이 먼저 윌리 실화함의 창정비에 대해서 수주를 따면서 이쪽 부분의 첫발 레퍼런스를 먼저 확보하는데, 국내 조선사 가운데서는 이제 에이치디 현대까지도 이쪽 시장을 놓고서 각주처를 펼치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다만 이제 하반기 이제 십이월 정도가 마무리가 되어지기 이전에 한국형 차기형 구축함과 관련된 부분이죠. 이 케이디디엑스 사업과 관련된 입찰 방식도 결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 외에도 오늘 한화오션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이슈도 좀 많이 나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화오션이 현재 추가적인 모멘텀이 한두 개 정도 나왔습니다.
어, 동사가 기존에 이제 방사청이죠. 뭐 방사청과 실질적으로 각을 너무 세워서 좋을 것은 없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불합리하게 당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방사청을 상대로 신형 호위함의 전투체계 원가 분쟁과 관련된 부분에서 일 심 자체에서는 패소를 했습니다만은 이 심에서 어, 성소를 하는 그런 소식도 좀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청구 금액 자체보다 좀 줄어들었지만 칠십육억 원 정도를 한화오션이 성소가 유지가 되어지는 구간에서는 이제 되돌려받게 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나쁠 것은 없다 이렇게 보여지죠. 이천십육 년도죠. 신형 호위함의 이 번함의 계약과 함께 A사의 견적에서 이제 적외선 탐지 장치의 어떤 비용이 누락이 되어서 수정 계약을 방사청이 요청을 했지만 방사청 입장에서는 귀책 사유가 없다라고 밝히면서 오히려 소송전까지 갔던 그런 부분인데 아무튼 이 심에서 승소 소식이 전해졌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동사가 엠알오 쪽 시장 이외에도 뭐 잠수함이라든지 특수선 부분에 대해서도 역점을 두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그 다음에 역점을 두고 있는 것이 바로 에프피에스오죠. 부유식 원유 어, 생산 저장 설비죠. 이 에프피에스오에 대한 역점을 두면서 성장 동력으로 하나 점 찍어 놓았던 이 부분인데 에, 물론 최근에 에프피에스오의 부분의 개념 승인까지도 획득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 자, 그러면 지피씨, 지피씨 한마디로 글로벌 프로젝트 센터의 약자인데 유럽 지역 내에서 이 지피씨의 어떤 개소식을 진행하면서 유럽의 첫 해양 사업의 거점을 확보를 해 간다라는 그런 부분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더 동력을 일으키지 않을까라는 부분 정도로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이 부분 자체는 결국 뭡니까? 해양 플랜트 사업에 일조 원을 투입을 하겠다라는 그런 부분과 맞물린다라는 부분인데요. 그만큼 해양 플랜트에 한화오션이 역점을 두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도 좀 몇 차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부유식 해양 설비의 전문 기업인 싱가포르의 다이나믹 홀딩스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지분 인수를 위해서 최근에 공개 매수 가격도 싱가포르 달러도 영 점 육칠 달러 정도를 더 정액해서 인수의 강력한 의지를 비추고 있다라는 부분도 이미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싱가포르 다이내믹스 홀딩스 입장에서는 최대주주가 한화가 제시한 제안한 인수 가격에 좀 낮다라는 볼멘수를 하다 보니까 그래 좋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오션이 특수 목적법인이죠. 에스피씨를 이제 설립을 통해서 싱가포르 달러로 공개 매수 가격을 인상해서라도 어떻게든 글로벌 시장의 어떤 환경에 적정한 멀티 야드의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공개 매수가를 인상을 해주겠다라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자체는 거의 이제 확정적으로 이끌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공개 매수의 조건 자체가 한화그룹이 최소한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에다가 한 주 정도만 더 있게 되면은 싱가포르 당국의 승인이 필요한 모습인데 그 부분 자체는 나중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한화오션이 현재 다이내믹 홀딩스의 지분을 이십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삼 점 구육 퍼센트에서 총 이십사 퍼센트를 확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대 주주의 다이내믹 창업자의 지분율 자체가 이십구 점 일칠 퍼센트 정도이긴 합니다. 아무튼 공개 매수 가격을 올려서 백 퍼센트 지분을 통해서 이 해양 플랜트 사업 쪽으로 더욱더 성장 동력을 확보해 간다라는 부분도 우리가 한화오션에 대해서 잘 눈여겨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이내믹 홀딩스는 이미 레퍼런스가 에프피에스오나 에프엘엔지의 어떤 핵심 제품 기술력에 대한 건조 능력은 좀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이천삼십 년 정도죠. 이 에프피에스오의 한 팔십삼 기 정도의 발주가 예상이 되어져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성장 동력도 확보해 가겠다. 그러면 결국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화석연료, 그죠? 원유라든지 엘엔지라든지 전통 제조 부흥에 대해서 공약을 내걸었던 만큼 이쪽 부분 자체의 시장도 좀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물론 이제 삼성중공업의 강력한 독보적인 경쟁력이죠. 에프엘엔지 쪽으로 나아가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일단 에프피에스오 쪽으로 주력해 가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다이내믹 홀딩스 인수를 위해서 지난 구월이죠. 구월 달에 일 차 공개 매수 가격이 한 육천억 원 정도를 우리가 감안해 본다면 추가적으로 이천삼백억 원 정도를 더 증액을 해 가겠다라는 부분이고, 또 다이내믹 홀딩스의 이 대 주주죠. 이 대 주주의 어떤 이미 그 주주에게 지급했던 어, 인수가액이 한 천사백사십육억 원 정도가 되거든요. 이 모두를 좀 다 합치게 되면은 일조 원은 좀 안 되지만 구천사백억 원 정도가 된다. 그만큼 한화오션의 입장에서는 이 다이내믹 홀딩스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인수 의지가 너무나 강하다라는 부분이죠. 아무튼 엠알오 부분과 관련해서도 어, 필리 조선소의 어떤 인수를 통해서 이제 어, 실적이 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재무적인 안정성을 먼저 투입을 해서 어, 새롭게 건조 능력을 좀 확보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미국 시장에서도 다양한 미 해군이 필요로 하는 그런 특수선에 대한 수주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해본다면 이틀 연속해서 주가가 물론 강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수요일 정도의 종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오늘 장중 고점까지가 무려 단기 이틀 만에 주가의 상승률 자체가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깝거든요. 정확하게 보면 삼십구 점 삼구 퍼센트의 급등을 이루어 끌어냈기 때문에 오늘 조금 출렁거릴 수 있는 부분은 어, 당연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주봉으로 봤을 때 삼만 삼천 원 선의 가격대를 돌파하고, 어, 그리고 삼만 오천 원 선의 가격대를 올해도 몇 차례는 돌파를 시도했지만 안착하지 못했는데 결국 요 가격대의 이 차적인 목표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내다봤던 이 삼만 칠천오백 원의 가격대까지 올라서 아마 매도하신 분들도 계시지 모르겠습니다. 뭐 적절하게 수익을 실현하신 분들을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고, 미처 매도하지 못하신 분들이나 조금 더 내년도에 업황의 성장과 동사의 올해 연간 기준으로 실적 turnaround를 이끌어내고 내년도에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한 그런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일단 오늘 삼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대가 좀 깨어지지 않으면 상당히 좋은데요. 주봉으로 봤을 때 삼만 오천 원 선의 가격대가 좀 깨어지지 않으면 좀 더 수렴하는 과정이 좀 짧을 것 같은데 요 가격대가 좀 깨어지면서 다시 한번 지난 사월 달과 팔월 달에 요 고점이죠. 직전의 고점 정도를 뚫어놓고 난 다음 요 이하로 좀 밀리게 되면 조금 쉬었다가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여전히 우리가 일 차적으로 강력한 변곡점의 구간이 될 수 있었던 이 삼만 삼천 원 이 가격대가 좀 지지가 되어진다면 요 가격대 정도 선에서 다시 한번 rebalancing이죠. 고점 매도를 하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다시 한번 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필요성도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결국 이제 한화오션에 대해서 이제 증권가에서도 그다지 높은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는 증권사가 별로 없어요. 가장 높게 이제 티피를 제시하고 있는 증권사가 한 사만 원 정도고요. 그 다음이 이제 삼만 칠천 원 정도를 제시를 했습니다. 뭐 대체적으로 삼만 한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정도. 물론 이 이하로 좀 보고 있는 증권사도 분명히 있다라는 부분인데, 그만큼 빅쓰리 조선 삼 사 가운데 한화오션이 이 분기에 좀 실적, 실적적으로 좀 실망감을 주었고 삼 분기에 영업이익이 흑자가 전환이 되어졌지만 음, 좀 기대치에 못 미치는 그런 모습이었죠. 아무튼 올해는 총 아, 현재 시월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서른일곱 척에 칠십삼억 오천만 달러의 수주를 달성했다는 부분 자체는 지난해 대비 엄청난 수주 잔고를 획득을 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서 성장 동력의 엠알오 시장은 아마 이제 한미의 대통령이 또 회담을 통해서 조, 조만간에 그죠? 가시화된 그런 성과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부분 외에도 해양 플랜트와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한 동력도 찾아가면서 기존의 상선 부분의 다양한 부분들의 성장 동력과 사업의 외형의 확대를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부분 자체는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정도로 여러분들이 핵심을 파악하고 좀 대응해 가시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까지 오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완연한 가을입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그리고 신나는 그런 주말과 휴일 보내시고 끝으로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뿐만 아니라 주참시가 좀 다양한 부분에 대한 스윙에 대한 어떤 멤버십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률을 좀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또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오전에 매일같이 좀 시간을 들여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시황 코멘트와 당일의 이슈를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메인 채널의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참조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